마데카솔, 후시딘 두 연고 이름 많이 들어보셨죠? 왠지 둘 다 상처에 좋은 연고 같고 그냥 아무거나 발라도 될 것 같은데요. 진짜 중요한 건 이름보다 성분이에요. 일. 성분 차이. 이름보다 중요한 건 안에 뭐가 들었는지. 먼저 마데카솔은요, 센텔라아시아티카 정량 추출물, 그러니까 병풀에서 나온 성분이 들어있어요. 요즘 시카크림, 재생크림 이런 데도 많이 들어가는 성분인데 피부 회복을 빠르게 도와주고 흉터 예방에도 효과가 있죠. 반면 후시딘은요, 퓨시딘산 fusidic acid라는 항생제가 주성분이에요. 이건 세균을 직접 억제해서 감염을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혹시 이거 모르셨죠? 마데카솔에는 항생제가 아예 없어서요. 감염된 상처엔 쓰면 오히려 안 좋아요. 세균이 더 자랄 수도 있거든요. 효능 비교. 재생과 살균, 상황에 따라 골라야 해요. 많이들 마데카솔이 좋아요? 후시딘이 나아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이건 서로 하는 일이 달라서 비교가 조금 애매해요. 예를 들어서 아이 무릎이 살짝 까졌는데 진물도 없고 붓지도 않았다면 마데카솔이 잘 맞아요. 피부를 재생시켜주고 흉터도 덜 남게 도와주니까요. 근데 여드름 짜고 고름이 차거나 상처가 붓고 열감이 느껴질 정도로 감염 위험이 있다면 그땐 후시딘이 필요해요. 세균이 번식하지 않도록 딱 잡아주니까요. 실제로 피부과 선생님들도 감염이 없으면 마데카솔, 감염이 의심되면 후시딘을 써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정리하면요, 감염이 없고 흉터 방지가 중요할 땐 마데카솔, 세균 감염 걱정되거나 이미 고름이 생겼다면 후시딘. 삼. 상처 회복 원리. 우리 몸이 스스로 낫는 걸 도와주는 방식이에요. 상처가 나면요, 우리 몸은 자동으로 회복 모드에 들어가요. 출혈, 염증 재생, 흉터 정리까지 단계가 있거든요. 마데카솔은 이 중에서 재생 단계에서 섬유화 세포를 자극해서 콜라겐 생성을 도와줘요. 그래서 상처가 빠르게 예쁘게 아물어요. 후시딘은요, 염증 단계에서 활약해요. 세균 감염을 막아주니까 상처가 더 깊어지는 걸 방지하죠. 비유하자면 마데카솔은 건물을 다시 짓는 건축가, 후시딘은 현장을 정리하는 방역반장 같아요. 그래서 의료 현장에서는요, 상처 초기엔 후시딘, 감염 가라앉고 나면 마데카솔로 교체하는 방식도 자주 써요. 사. 사용해도 되는 상처 vs 안 되는 상처. 아무데나 바르면 오히려 위험해요. 이거 진짜 중요한데요. 많은 분들이 연고를 아무 상처에나 바르시더라고요. 근데 상처에 따라 써야 하는 연고가 달라요. 예를 들어 피만 살짝 나고 진물도 없는 상처라면 마데카솔이 잘 맞아요. 반대로 상처에 고름이 있거나 진물이 나고 붓기도 한다면 그땐 마데카솔은 금물. 오히려 세균이 더 자랄 수 있어요. 그럴 땐 후시딘처럼 항생제 연고가 필요하죠. 또 주의할 점 하나. 후시딘은 항생제라서 감염이 없는데도 자꾸 바르면 내성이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자외선 받으면 색소 침착도 생길 수 있고요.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건 상처의 상태를 먼저 보고 연고를 선택하는 거예요. 어린이 사용 가능 여부. 아기 피부에도 안전할까요?
부모님들 제일 궁금하신 거죠? 이거 우리 아이한테 발라도 되나요? 마데카솔은 비교적 안전한 편이에요. 마데카솔 베이비 제품도 따로 나와 있고 기저귀 발진, 뾰루지, 찰과상 같은 데 자주 써요. 병풀 성분이라 자극도 적고 흉터 방지에도 도움이 돼요. 후시딘은 조금 신중하게 사용해야 해요. 항생제 연고라서 피부 흡수율이 높은 아이들에겐 내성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감염이 분명할 때만 짧게, 그리고 꼭 의사나 약사의 상담을 받은 후 쓰는 걸 추천드려요. 약사님 말로는 아이한테는 마데카솔을 기본으로 쓰고 감염이 의심될 때만 후시딘을 짧게 쓰는 게 가장 안전한 사용법이에요. 육. 실제 실험 결과, 논문에서 밝혀진 효과 차이. 효리님, 혹시 과학적인 비교 결과가 있는지 궁금하셨죠? 실제로 이천이십 년 피부과학 저널에 나온 연구가 있어요. 센텔라아시아티카 마데카솔 성분과 퓨시딘 산후시딘 성분을 비교한 연구였는데요. 결과가 꽤 뚜렷했어요. 감염이 없는 깨끗한 상처 마데카솔 쪽이 더 빠르게 아물었고 흉터도 덜 남았대요. 반대로 감염이 된 상처에서는 후시딘이 염증 완화에 훨씬 효과적이었다고 해요. 게다가 항생제 연고 후시딘은 장기적으로 사용할 경우 피부에 민감 반응이 생기거나 항생제 내성이 생길 수 있다는 실험 결과도 있었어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도 후시딘은 짧게 꼭 필요할 때만 사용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칠. 피부과 약사 인터뷰, 현직 전문가들이 알려주는 실제 조언. 이번엔 진짜 전문가들 말로 정리해드릴게요. 피부과 전문의가 이렇게 말했어요. 감염이 없는 단순한 찰과상엔 마데카솔, 고름이나 진물이 나는 감염성 상처엔 후시딘이 우선이에요. 또 한 약사님은 요즘 복합 연고도 많지만 마데카솔과 후시딘처럼 목적이 명확한 연고는 상처 상태에 따라 쓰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얘기? 마데카솔과 후시딘을 섞어서 바르지 마세요. 서로 작용을 방해할 수 있고 피부 자극도 생길 수 있어요. 혹시 이거 처음 들으셨다면 꼭 기억해두세요. 팔. 부작용과 주의사항. 약도 잘못 쓰면 독이 됩니다. 자, 연고도 잘못 쓰면 부작용 날 수 있어요. 마데카솔은 병풀 성분이라 자극이 적긴 한데 간혹 접촉성 피부염이나 가려움이 생길 수도 있어요. 특히 감염된 상처에 바르면 세균이 더 자랄 수 있으니까 꼭 주의하셔야 해요. 후시딘은 항생제 계열이라서 장기간 사용하면 내성균이 생길 수 있어요. 또 햇빛을 받으면 색소 침착이 생기기도 해요. 그래서 외출 전에 바르지 말고 밤에 바르는 걸 추천드려요. 결론은요, 마데카솔 감염 없고 가벼운 상처에만 짧게, 후시딘 감염된 상처에만 단기간. 이 원칙만 지켜도 부작용은 대부분 피할 수 있어요. 구. 가격대 비교. 약국 vs 온라인, 어디가 더 저렴할까요? 이제 실속 이야기 좀 해볼까요? 약국 가격 기준. 마데카솔 십 지 보통 육천 원, 칠천 원. 후시딘 오 지 보통 오천 원, 육천 원. 온라인 가격은 조금 더 저렴해요. 마데카솔 사천 원대부터 후시딘 삼천 원대도 가능해요. 근데 후시딘은 일부 제품이 의사 처방 필요 제품이거나 전문용 의료 연고도 섞여 있어서요. 꼭 정품 인증된 사이트에서 구매하셔야 해요. 혹시 이거 모르셨죠? 마데카솔은 일반 의약품이라 누구나 구매 가능하지만 후시딘은 제품에 따라 전문 의약품 버전도 있다는 거. 십. 소비자 후기와 실사용 팁. 진짜 써본 분들 말은 이렇습니다.
실제 후기들도 궁금하시죠? 마데카솔 후기. 무릎 살짝 까졌을 때 발랐는데 자국 하나 없이 아물었어요. 냄새도 안 나고 아이한테 쓰기 너무 편해요. 후시딘 후기. 여드름 짠 다음 빨갛게 곪았는데 후시딘 바르고 자니까 다음날 싹 가라앉았어요. 근데 햇빛 아래 바르고 나갔다가 착색된 적 있어서 조심해요. 실사용 꿀팁 정리해드릴게요. 상처 초기에 감염 의심될 때는 후시딘, 감염 가라앉고 피부 재생이 필요할 땐 마데카솔, 외출 전엔 후시딘 피하시고 밤에 바르기. 결론 요약 정리 한 줄 요약. 연고 이름 추천 상황. 마데카솔 감염 없고 흉터 방지가 중요할 때 재생 중심. 후시딘 고름이나 진물이 나고 감염 의심될 때 항생제 중심. 감염 없다 마데카솔. 감염 의심된다 후시딘. 두 개 다 갖고 계시면 상처 상태 보고 판단해서 순서대로 써주시는 게 가장 똑똑한 사용법이에요. 이제 연고도 그냥 아무거나 바르지 마시고 상황에 딱 맞춰서 전문가처럼 선택해보세요.